십 분 철학여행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회차에서는 죽음보다 강한 욕망, 행복, 감정 스펙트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욕망이란 무엇일까요? 욕망이라는 것은 하고자 하는, 무엇을 하고자 한다는 것은 지금 현재 이 순간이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베르그송의 말로 한다면 지속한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자, 인간은 지속의 동물이고 지금 이 순간 어, 바로 죽을 존재가 아니죠. 죽음이란 지금 이 순간이 멈춰서는 것이고 인간은 시간의 동물이고 계속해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욕망한다는 것은 죽지 않고 어, 물론 돌연사라든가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는다면 어쩔 수가 없죠. 자본주의 시대는 가능한 한 우리가 욕망을 예, 돈이라든가 물질적인 것에 둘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무언가 행복하고 싶다고 한다면 맛있는 음식, 꿀잠 또는 휴식이라든가 어, 직장, 가정의 행복. 자, 그런데 그런 행복을 추구할수록 우리는 어떻게 더 불행해질 수 있다고요? 하는 것이 이스털린의 역설이죠. 어, 소득의 일정 수준에 도달하고 기본적 욕구가 충족이 되면 오히려 소득이 증가해도 행복에는 하등 영향이 없고 불행해질 수 있다는 연구도 있죠. 물론 소득이 금액이 얼마이냐에 따라서 경제학에서는 경제학자들은 어, 연봉이 뭐 몇 천이다라고 정량화하지만 어, 그것은 선진국이나 후진국의 경우 금액은 정할 수 없게 되겠죠.
자, 우리는 경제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행복도 계속 올라갈 것이다.
자, 이스털린의 역설, 비례하지 않고 반비례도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물질적인 풍요가 자본주의 시대의 돈에 의해서 우리는 더 불행해질 수 있다는 역설.
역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경제 수준이 일정한 변곡점까지는 경제 수준과 행복지수, 뭐
이것이 이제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
행복지수, 삶의 만족감이 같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삶의 만족감이 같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이상부터는 경제 수준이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행복이 이제 비례해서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이상부터는 경제 수준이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행복이 비례해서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또는 반비례하는 그런 현상도 생긴다고 합니다.
또는 반비례하는 그런 현상도 생긴다고 합니다.
경제 수준이 올라갈수록 오히려 불행이 증가하는 그런 일도 생긴다는 거죠.
경제 수준이 올라갈수록 오히려 불행이 증가하는 그런 일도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일명 풍요의 역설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일명 풍요의 역설이라고 하는데,
자, 까르페디엠이라는 말이 나오네요. 우리가 죽음은 이 순간에 멈춰서는 것이고 죽음보다 강한 욕망, 행복의 욕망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다. 호라티우스의 그 시어에서 나오는 것인데 이 말은 어, 이천오백 년 미국 영화 명대사 백엔에 들은 오늘을 즐겨라 소년들이여 삶을 비상하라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키팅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외치면서 청소년들의 자유정신을 상징하는 말 카르페디엠. 이 말은 사실은 니체가 이미 철학사에서 한 말이기도 하죠.
자, 우리는 죽고 싶다는 말을 입에 아무리 달고 살아도 개똥밭에 굴러도 행복한 이승이 좋다. 왜냐하면 죽음은 모든 것을 멈추게 하는 것이고 내가 무엇을 하고자 욕망한다면 그것은 결국은 앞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의 삶을 원하는 것이죠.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고 더 낫기 때문에 우리는 죽기보다 더한 고통을 참아가면서 생존의 고통일 수 있죠. 밀린 집세, 생활비, 고금리 이자 힘들어서 아무리 죽고 싶어도 우리는 행복하고 싶어하는 거죠. 자, 어떻게 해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요? 미니멀 라이프, 세계적인 그 행복의 선진국 덴마크에 hygge life라는 십계명이 있습니다. 어, 일에서 십까지의 그것이 있죠. 근데 마지막 십을 보면 보금자리, 이곳은 당신의 세계다. 당신이 거주하고 있는 집, 가정, 사무실, 어, 이 공간에서 평화롭고 강렬한 안전을 구하자. 자, 죽음보다 강한 욕망 행복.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십 분 철학여행을 통해서 음, 여러분의 인생 여행길에 어, 행복을